너의 예술 인맥을 또 한 번 넓혀줄 난
Encara Messi, encara Messi, encara Messi, encara Messi, encara Messi, encara Messi.
앙카라 메세나. 오늘 소개할 예술인은 강의훈. 따뜻하고 서정적인 음색으로 세련된 음악성을 자랑하는 뮤지션임. 제주도립 서귀포관악단, 제주청소년 교향악단 등 여러 유수의 오케스트라 및 앙상블과 협연하며 전문 연주자로서 입지를 다졌음. 이번에 열린 강의훈 트럼펫 독주회는 제주도에서 처음 선보이는 초연 연주로 트럼펫의 다채로운 음색을 통해 악기에 대한 새로운 인식을 심어주고자 하는 목표가 돋보였음. 이번 공연은 신인 트럼펫 연주자들과 함께 준비되어 그들이 무대 경험을 통해 성장할 기회를 갖게 된다는 점도 놓치지 말아야 할 포인트. 강의훈의 열정이 담긴 선율을 통해 제주 음악의 아름다움과 그의 특별한 음악 세계를 느낄 수 있는 기회였음. 그리고 이 연주회를 후원해준 제주특별자치도, 제주메세나협회, 제주특별자치도개발공사 고맙습니다. 자, 그럼 또 다른 예술가로 향해볼까?